근데 사실 환자들이 가끔 가다가 물어볼 때 있거든? 강남에서 왜 치과를 하냐.
서울에서 강남에서 치과를 하는 이유는
남편, 이거는 뭐 어차피 강남역이 그냥 이 치과에서 사서 가로치고 <laughs> 차를 했는데,
강남역이 좀 비싸겠지, 입찰가가.
그게 입찰 금액 얼마인지 알아?
한 50억?
생각해봐. 나도 50억일 거라고 그 정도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한 5억? 5억? 100억?
원래 감정평가액보다는 2배가 넘는데, 근데 3년에 11억이래.
3년 11억?
그 생각보다 대형 치과에서 하기는 되게 괜찮은 금액이잖아.
1년에 3억, 3억이면 한 달에 3천이니까, 응.
3억. 광고비 생각해봐. 완전 괜찮은 거지. 왜냐면, 그러니까.
다른 역이 한 두세 배인데.
그리고 워낙 유동인구가 많고, 그렇게 왔다 갔다 지나치다 보면은 강남역 가로치고 이렇게 <laughs> 써 있으면 사실 되게 브랜딩 파워가 셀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들더라고.
응.
대형 치과에서 워낙 광고를 많이 하니까, 응?
응.
그런 광고비 생각해보면 사실 나쁘지 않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
그러니까 뭐 매출이 뭐 그런 데는 뭐 연에 500억 이렇게 매출을 하시니 그런 연매출 500억의 회사에서 광고비로 월 3천을 썼다는 게, 어,
그러니까. <laughs> 그니까. 귀여운 거지. <laughs> 그런 데는 솔직히 수억씩 광고비 쓰는데.
어, 음, 그럴 수도 있네. 그러니까
아니, 또 이런 기사가 있어. 그 강남 임플란트 치과, 왜 먹튀 치과라고 해가지고 임플란트 다 식립 뭐.
뭐 그런 거 한두 개인가? 뭐 잊을만 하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뭐 신사역에서도 있었고 뭐 계속 나오잖아.
근데 이번에 엄청 맞아 맞아. 쌍은 임플란트 30만 원, 40만 원 뭐 이래가지고 했다가 선납 받고.
음.
봤어?
헬스클럽도 PT 비용 선납받고 문 닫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여기 옛날에 여기 옆에 우리 병원 옆에 있었잖아.
음, 음.
거기도 난리 났었지. 아, 그래서 내가 이런 뉴스를 보다가 보니까 치과가 폐업률이 되게 높대. 5년 이내 폐업하는 치과가 10개 중에 4개.
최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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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최근이지? 예전은 아닐 거고.
폐업률 높고 이렇게 광고 많이 해가지고 거의 뭐 매출만 내고 마지막까지 환자 책임 못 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음. 그러니까 뭐 AS라든가 사후 관리 비용을 빼고 계산을 하는 거지.
근데 사실 환자들이 가끔 가다가 물어볼 때 있거든? 강남에서 왜 치과를 하냐.
아,
우리 보고 지방으로 오라고.
아.
<laughs> 진짜 그런 경우 되게 많아. 뭐 원장님 뭐 프로필 너무 좋으시고 여기서 경험도 많고 그런데 사실 뭐 지방에는 좋은 치과도 물론 많지만 그렇지만 이제 치과를 치료를 받으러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그러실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거지. 문화생활 즐기러 서울에 오시는 이유가 있듯이 서울에서 강남에서 치과를 하는 이유는 우수한 직원 수급하기가 좀 용이하고, 그리고 우수한 기공소랑 거래하는 게 좀 용이하고, 그러니까 경쟁이 치열한 곳이라는 거는 잘하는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이잖아.
음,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강남역으로 안 가고 정말 다행인 것 같아. 강남역을 정말 씨.
강남역은 강남에서 좀 특이한 동네, 전국 최저가를 찾길 원하시면 가는 곳.
<laughs> 그치? <laughs> 옛날에 맞아 그런 광고도 본 적 있는데 무슨 커피 한 잔 값으로 임플란트를.
그러니까 전국 최저가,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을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곳이지, 거기는.
음. 근데 이런 건 좀 문제인 것 같아. 지금 아까 얘기했던 그 막 싼 임플란트 가격으로 이렇게 한다 해서 광고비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해서 환자들 다 모아놓고 그런 거 사실 그 식립하는 닥터들이 그 페이 닥터들이 그래도 그 좀 초짜들이 많잖아.
아니, 실력이, 아니, 그러니까 뭐 실력이 또 좋은 친구들도 있을 건데, 그런 친구들 숫자가 되게 적을 거니까.
음,
왜냐면 자기 실력 있는데 개운하지.
개원하지. 음.
자신 있는 친구들은. 그러니까 자신 없는 친구들이 페이닥터들을 많이 하는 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원래 치과 하면은 그 박리다매 많이 하는 치과들 강남역에 다 모여 있고
그러니까 박리다매라는 표현도 좀 그런 게, 박리다매는 퀄리티가 유지가 되는데 마진을 적게 보는 거고, 그쪽은 이제 퀄리티 보장이 과연 될까?
박리
<laughs> 인 문제인 거야.
그런 것도 있지.
어,
거기도 그랬고 뭐 예를 들어 성형 쪽은 압구정 이래.
응, 응,
근데 어쨌든 이쪽이 다 분산돼 있으니까 지방 나는 사실 지방에서 하면은 우리가 진짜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사람들이 우리 강남에서 있으면 진짜 엄청나게 치과 하는데 되게 잘 버는 줄 알고 원장님 워낙 풀아치 많이 하니까 어?
응.
수술하면 진짜 돈 어마어마하게 버는 줄 아는데 사실
아니 뭐 아까 얘기했잖아. 500억 매출 내는 치과 뭐 기업형 치과라고 해가지고 뭐 100억씩 남겠냐고.
그런 건 아니지.
그게 아니라고.
우리는 이걸 칭찬을 받아요. 사실 우리도 남편 여의도에서 5년 있었고 우리 여기 지금 나하고 결혼과 거의 비슷하잖아.
응,
여기 있었던 게. 그러면은 사실 남편은 거의 십몇 년을 이 청담동에서 되게 오랫동안 하고 있으니까.
응. 한 15년?
그리고 사실 그치.
14년, 15년 했겠지.
여의도에서도 환자들 같이 다 넘어왔고.
응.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이 되게 오랫동안 이렇게 버텼던 거는 진짜
여의도에서 환자들이 자꾸 이제 회사가 좀 커지면 강남으로 이전하셔가지고 환자를 따라온 꼴이지.
어, 그치.
응,
진짜 그 감사한 분들 되게 많지 뭐.
응,
그때 가족 단위로 지금 다 같이 다니고 계시니까.
응.
그 몇 명 기억나. 아무튼. 근데 이렇게 폐업률이 이렇게 큰데 사실 치과를 개원하면 개원비가 되게 많이 들잖아.
많이 들지.
진짜 어마어마하니까.
그리고 이제 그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laughs> 폭등해가지고 인테리어 비용이 작년 대비 올해 진짜 2배가 뛰었다고 하니까.
그렇대. 그러더라.
어.
그렇게 비싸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인테리어 비용도 이제 어마어마하게 뛰어버렸으니까 인건비 뭐해서 뭐 최저시급이 오른 이유는 아니겠지만 인건비도 엄청 올랐고 자재비도 엄청 올라가지고 거의 실제로는 2배 느낌으로 지금 인테리어 해야 되니까.
자재비도 그렇고. 그치. 그렇지. 근데 그것도 그런데 우리 뭐 장비들도 많이 비싸고 하니까 치과가
장비들도 어쨌든 비싸고. 그래서 치과 장비도 보면 이제 그 요즘에는 이제 워낙에 얘기처럼 40%가 폐업을 한다 치면 리스크가 크니까 개원비용을 줄이려고 장비나 이런 것들을 되게 싼 거.
음, 그래. 그렇다며?
그래서 이쪽도 양극화야. 그러니까 좋은 장비들은 가격이 유지가 되고 싼 장비들은 되게 싸게.
그치.
그래서 아니 이 가격에 장비를 만들어요? 그러면 어차피 이게 내구성을 생각하고 만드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냥 AS 기간 끝나면 끝나게 그렇게 만든다 그러더라고.
끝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어쨌든 치과 제대로 오픈 개원하려고 그러면 그래도 10억 드는데.
그래서 그치. 아, 그래도 이제 안과에 비교를 하면 안과는 라식 하는 장비 한 대가 좋은 거가 이제 10억을 찍고 시작하니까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혼자 개원 못 하겠어.
못하지. 안과는 뭐 혼자 견할 수 있는 게 답이 안 나오고.
안과는. 그치. 그치.
근데 이게 뭐 장비 한 대 가격이 10억인데 안과는 인테리어를 뭐 그러면 뭐 조금 하나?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렇게 다 하면 보통이 아니다.
그거에 10억의 한 절반 정도는 써야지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나올 텐데.
음, 그치.
그러니까 치과는 그래도 10억이면 치과를 차릴 수 있는데 안과는 10억으로는 택도 없지.
<laughs> 그러니까 참, 어쨌든 그래도 강남에서 우리가 남편이 치과를 할 수 있을 만큼 <laughs> 이 환자들 남편이 책임져야 될 환자들이 지금 너무 많잖아, 사실.
음.
남편이 2005년도에 개원했거든?
그건 제가 알죠.
<laughs> 네.
<laughs> 그건 제가 알지 않을까요? 제가 모르나요?
어쨌든, 어쨌든,
제가 2001년도에 졸업했는데.
알겠어요.
<laughs>
2005년도에 개원을 하고, 어쨌든 지금까지 병원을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우리가 이 되게 오랫동안 강남에서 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도
음. 어, 20주년이네, 20주년. 20주년.
축하해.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세요.
아, 예. <laughs> 열심히 해볼게요.